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오늘도 살아계셔서 저희들에게 진리의 길을 가르치시고 하나님, 우리가 주님의 인도하심을 받아 하나님의 뜻을 따르길 원하시는 주님, 오늘도 주님의 사랑하는 자녀들에게, 우리 그리스도의 신부인 이 교회에게 주님의 가르치시고 하나님의 모든 것들을 저희가 저에게 알아야 할 그 모든 것들을 깨달아 알아서 주님, 정말 그 진리 안에서 저희들 살 수 있도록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들려주시옵소서. 주님, 그 말씀이 저희 귀에 정말 달게 들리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마음을 겸손하게 하셔서 나의 주장과 나의 뜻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마음에 저희들의 마음을 맞출 수 있도록 오늘도 우리의 마음을 부드럽게 하여 주시고 주님, 또한 우리 함께 기도하며 주님 앞에 나갈 때 나의 모든 죄악들과 하나님 여전히 세상에 흔들리는 나의 마음을 주님께 시선을 맞춤으로 바로잡고 돌아보며 정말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 삶의 현장으로 나아가 정말 주님의 제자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주께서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감사드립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찬송가 301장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찬송가 301장입니다. 지금까지 지내온 것 주의 크신 은혜라 한이 없는 사 자나깨나 주의 손이 항상 살펴주시고 모든 일을 주 안에서 형통하게 하시네. 몸도 맘도 연약하나 새 힘 받아 살았네. 물 붓듯이 부으시는 주의 은혜 족하다. 하랑 없는 거리에나 험한 산길에 낼 때 주의 손을 굳게 잡고 찬송하며 가리라. 주님 다시 뵈올 날이 날로 날로 다가와 무거운 짐 주께 맡겨 벗을 날도 멀잖네. 나를 위해 예비하신 고향 집에 돌아가 아버지의 품 안에서 영토록 살리라. 아멘. 오늘은 시편 25편, 26편, 27편을 함께 읽으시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서 우리가 함께 읽을 시편은 시편 25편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구약성경 818페이지입니다. 시편 25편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구약성경 818페이지 시편 25편 찾으셨으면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여, 나의 영혼이 주를 우러러 보나이다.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주께 의지하였사오니 나를 부끄럽지 않게 하시고 나의 원수들이 나를 이겨 개가를 부르지 못하게 하소서. 주를 바라는 자들은 수치를 당하지 아니하려니와 까닭없이 속이는 자들은 수치를 당하리이다. 여호와여, 주의 도를 내게 보이시고 주의 길을 내게 가르치소서. 주의 진리로 나를 지도하시고 교훈하소서. 주는 내 구원의 하나님이시니 내가 종일 주를 기다리나이다. 여호와여, 주의 긍휼하심과 인자하심이 영원부터 있었사오니 주여 이것들을 기억하옵소서. 여호와여, 내 젊은 시절의 죄와 허물을 기억하지 마시고 주의 인자하심을 따라 주께서 나를 기억하시되 주의 선하심으로 하옵소서. 여호와는 선하시고 정직하시니 그러므로 그의 도로 죄인들을 교훈하시리로다. 온유한 자를 정의로 지도하시며 온유한 자에게 그의 도를 가르치시로다.
여호와의 모든 길은 그의 언약과 증거를 지키는 자에게 인자와 진리로다. 여호와여, 나의 죄악이 크오니 주의 이름으로 말미암아 사하소서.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 누구냐? 그가 택할 길을 그에게 가르치시리로다. 그의 영혼은 평안히 살고 그의 자손은 땅을 상속하리로다. 여호와의 친밀하심이 그를 경외하는 자들에게 있으며 그의 언약을 그들에게 보이시리로다. 내 눈이 항상 여호와를 바라보면 내 발을 그물에서 벗어나게 하실 것이미로다. 주여, 나는 외롭고 괴로우니 내게 돌이키사 나에게 은혜를 베푸소서. 내 마음에 근심이 많사오니 나를 고난에서 끌어내소서. 나의 곤고와 환난을 보시고 내 모든 죄를 사하소서. 내 원수를 보소서. 그들의 수가 많고 나를 심히 미워하나이다. 내 영혼을 지켜 나를 구원하소서. 내가 주께 피하오니 수치를 당하지 않게 하소서. 내가 주를 바라오니 성실과 정직으로 나를 보호하소서. 하나님이여, 이스라엘을 그 모든 환난에서 속량하소서. 아멘. 오늘은 시편 25편부터 27편까지를 함께 살피도록 하겠습니다. 25편은 역시 탄원시로서 하나님께 대하여 자신의 문제들을 토로하며 나아가고 있습니다. 여호와여, 나의 영혼이 주를 우러러 보나이다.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주께 의지하였사오니 나를 부끄럽지 않게 하시고 나의 원수들이 나를 이겨 개가를 부르지 못하게 하소서. 이러한 신뢰 표현을 1절부터 3절까지 한 후에 이제 본격적으로 다윗은 이 시를 통하여 하나님께 자신의 기도로 요청하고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4절과 5절입니다. 첫 번째는 이것입니다. 여호와여, 주의 도를 내게 보이시고 주의 길을 내게 가르치소서. 지금 다윗은 자신의 인생에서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기를 원하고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때때로 자신이 살아갈 때 어떤 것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일인지, 무엇이 주님의 길을 따라가는 것인지에 대해서 다시금 묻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자신에게 가르쳐 주시기를, 성령님께서 자신에게 그 모든 것들을 때때로 가르치시길 원하고 있습니다. 오늘 그 다윗은 이렇게 아름답게 그 마음을 표현합니다. 주의 진리로 나를 오늘도 지도하시고 교훈해 주십시오. 주는 내 구원의 하나님이시니 내가 종일 주를 기다립니다. 지금 다윗은 자신이 종일 주님을 기다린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자신의 인생에서 살아갈 때 먹고 마시고 입고 세상에서 일할 때 하나님께서 어떤 것이 주님의 길을 따라가는 것인지를 가르치시길 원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른 기도이자 합니다.
오늘 하나님께 기도할 삶의 현장 내가 어떻게 어떤 그리고 어떻게 그곳 가운데 행하는 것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길인지를 우리가 기다리며 물어야 할 것입니다. 오늘 바로 그것이 종일 주님을 기다린다는 말의 참된 의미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결국 이러한 상황 가운데 다윗은 주님의 길을 따라가길 원하며 그 하나님께서 자신을 가르치시고 보호하실 때 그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습니다. 이 2절 모두 속량하실 것을 요청하며 마무리됩니다. 이것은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 성도들에게도 유효한 것입니다. 우리가 정말 하나님께 바로 돌아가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모든 이 세상의 환난 가운데서 정말 주님의 자손으로서 자녀로 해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것은 26장으로 이제 넘어가게 됩니다. 26장은 예배에 참석한 자들에게 우리가 약속에 참여자가 될 것인지에 대해서 가르치는 목적이 담겨 있습니다. 5절 더 심한 여호와여 내 양심을. 자, 25장에서 지금 다윗은 자신의 모든 인생 가운데 하나님을 기다리는 자라고 자기를 말하며 그게 우리 이스라엘 모든 백성들에게 적용돼야 할 바임을 기도한 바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하나님의 이러한 지혜를 기다리는 자, 인생 가운데 어떻게 하나님의 뜻대로 행할 것인지를 기도하는 자에게는 좀 더 심화된 기도가 나오게 되는 것입니다. 그 기도가 발전되어서 2절을 보니까 이제는 하나님께서 나를 시험해 줄 것을 요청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엄청난 믿음에서 나오는 고백이죠. 여호와여 나를 살피시고 나를 시험해 주십시오. 2절의 내용입니다. 그래 그 목적은 무엇입니까? 단지 어떠한 고난을 겪어야 그것이 유익이다라는 단순한 그렇게 추상적인 것이 아닙니다. 다윗은 자신을 시험해 달라고 할 때 분명 목적을 가지고 지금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나의 뜻과 내 양심이 단련되기 위해서입니다. 그는 고난을 피하지 않을 것을 천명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내게 주시는 시험들, 내게 주시는 고난들을 내 뜻과 내 양심을 단련하기 위해서 주시는 것을 기도 중에 깨닫고 자신의 인생 가운데 있는 환난을 통해서 하나님과 더 하나님의 뜻을 더욱더 깨닫고 자신이 예수 그리스도를 닮는 존재로 변화되기를 바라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다윗의 소원은 결국 세상 사람들과 같지 않습니다. 세상은 그저 평안함을 추구하고 그저 자신의 인생이 편안하게 그냥 순탄하게 흘러갈 것을 원합니다. 그렇지만 오늘 다윗은 그러한 사람들을 4절에서 가리켜 말하기를 그들은 허망한 사람과 같다라고 말합니다. 다윗에겐 분명한 목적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 나라에 합당한 자로서 변화돼 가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세상 사람들과 같은 허망한 길을 가는 사람들과 같은 그러한 그들이 추구하는 길을 똑같이 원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그는 이 8절을 보십시오. 내가 주께서 계신 집과 주의 영광이 머무는 곳을 사랑하기 때문에, 그는 그곳을 사모하기 때문에 자신의 인생 가운데 하나님께서 계속하여 그 하나님 나라로 갈 수 있도록 자신을 인도하기를 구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결국 세상 사람들과 허탄한 자들과 우리 택하심을 받은 자들의 길은 얼마나 반대인 것입니까? 우리는 이 세상에서 환난과 모든 고난들을 통해서 나의 약함을 깨닫고 다시금 주님께 내 안에 있는 죄악을 발견하며 그 죄악을 발견할 때마다 하나님께 그것들을 회개하고 고침을 통하여 끊임없이 우리는 하나님을 닮아가는 인생, 우리는 그것을 바라는 인생인 것입니다. 우리는 세상 사람들이 추구하는 것과 같은 그저 평안하게 가는 인생을 원하지 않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의 영혼이 죄인과 함께 머물지 않습니다. 손에는 뇌물이 가득하지만 우리는 완전함으로 행하려고 하는 것입니다. 결국 그렇게 되어 우리는 12절에 도달하게 됩니다. 우리는 평탄한 데에 서는 것이고 모든 세상 가운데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자리로 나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27장을 보십시오. 결국 하나님은 나의 빛이고 나의 구원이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다윗은 이 세상 가운데 어떤 것도 두려워하지 않을 것을 말합니다. 하나님께서 그 모든 것들을 인도하고 계시며 이 모든 세상의 시험들과 이 모든 세상의 환난들은 자신의 뜻과 양심을 단련하기 위한 것임을 깨달았기 때문입니다. 그 모든 것을 기도 중에 그는 깨달았으며 더 나아가 오늘 구체적으로 말하기를 자신이 여호와의 집에 살면서 여호와의 아름다움을 바라보며 그의 성전에서 사모하는 것을 꿈꾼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는 이 모든 비밀들을 그의 초막 속에서 배웠고 그의 장막 은밀한 곳에서 배웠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오늘날 우리의 예배를 말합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예배할 때 정말 이 예배를 사모하고 이 예배에 우리가 귀 기울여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을 가지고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하게 될 때 우리는 비로소 하나님의 진리를 깨닫고 이 모든 것들이 내 삶 가운데 이루어지는 모든 원동력이 되는 것입니다. 결국 우리는 이 하나님의 예배 안에서 즐거움으로 하나님께 예배할 것이며 노래하며 하나님께 찬양하게 될 것입니다. 오늘 결론을 내리겠습니다. 오늘 결국 25장부터 27편까지의 25편부터 27편까지의 모든 시편은 결국 한 사람의 크리스찬의, 한 사람의 기독교인이 어떻게 기도하며 하나님 앞에 인생을 살아갈 때 어떠한 자세로 살아가며 그 모든 것들의 근원은 하나님을 예배함으로부터 나온다는 것을 우리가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렇다면 오늘 함께 우리가 이 새벽에 기도하며 나갈 때 우리도 여기까지 기도할 수 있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정말 하나님께서 모든 시험과 환난 가운데서 우리를 지키시고 보호하시길, 그리고 그 안에서 우리가 쓰러지고 넘어지고 그냥 낭망에 있는 것이 아니라 그 안에서 강하고 담대해지고 더욱더 거룩해지는 일들로 변화될 수 있도록 우리가 마음의 소원을 두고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에 제가 오늘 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주님, 저희들 오늘도 주님께서 깨닫게 하시고 보호하시고 지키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인생 가운데 때때로 시험을 허락하시고 그것을 통하여 우리의 뜻과 양심을 단련하시길 원하시는 하나님, 우리가 오늘 다윗의 시를 통하여 또한 다윗이 갔던 인생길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다윗을 어떻게 인도하시고 그의 양심과 그의 거룩함을 어떻게 단련하셨는지를 우리가 보았으니 주님, 오늘도 우리가 함께 하나님께 기도하며 나갈 때 정말 나의 인생에서 주의 길을 어떻게 행해야 할지를 가르치시고 정말 나의 인생 가운데 주의 도를 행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정말 먹을 때, 마실 때, 우리가 세상에서 일하고 사람들과 관계할 때 그 모든 것들을 때때로 알려주시고 가르치셔서 주님, 정말 하나님의 나라의 백성으로서 우리를 만들어가 주시옵소서. 감사드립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